먼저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셨습니까? 오늘 주님과의 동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스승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면서 제자 엘리사와 이별하는 아주 특별한 내용들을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성경 퀴즈를 할 때 여러분 반드시 등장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있지요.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러면 50점입니다. 그렇죠. 우리 장로님, 에녹과 엘리야 두 사람이죠. 네. 이번에 꼭 기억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에녹과 엘리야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삶의 마지막 시간을 끝까지 함께했던 두 사람, 스승 엘리야 그리고 제자 엘리사. 그러니까 스승과 제자의 특별한 동행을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는 데는 순서가 있어도 가는 데에는 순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순서가 없습니다. 오는 데 순서는 다 일정한 순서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부르시는 순서에는 여러분 그 순서가 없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태어나는 순서가 분명히 있었는데 누구보다 앞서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죽음 앞에서는 순서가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 새벽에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이제 집으로 잠시 다녀오려고 차량을 이렇게 몰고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 청산도 횟집 앞에 119 차량이 두 대가 있고 경찰 자동차죠. 경찰 카도 두 대가 있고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 모여 있는 것입니다. 지나가다 하면서 살짝 속도를 줄이면서 봤는데 어떠한 사람이 길거리에 쓰러져 있고 119가 심폐소생술을 막 하고 있는 장면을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세상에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에는 순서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그날이 정확하게 언제인지 아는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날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그날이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누구의 차례입니까? 엘리야의 차례가 된 것이죠. 엘리야는 자신의 사역이 이제 모두 다 마쳐가게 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가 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사를 데려가실 때 아주 특별한 방식을 사용하셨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떻게 부르심을 받습니까? 죽음이라는 문을 통해서 거쳐서 하나님께 가게 되는데, 오늘 이 엘리야의 경우에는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그대로 하늘로 데려가신 그런 경우가 바로 오늘 이 엘리야의 경우입니다. 엘리야는 엘리사의 주 활동지인 이 길갈에서 오늘 말씀에 보면 엘리사에게 이제 마지막, 내 인생의 마지막에 제자와 함께 이별을 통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제 벧엘로 내가 갈 것이니 너는 이제 길갈에서 머물고 있어라. 그러나 엘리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의 살아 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 있음을 두고 내가 맹세합니다. 내가 죽는 곳까지 스승 엘리야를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요, 자신의 이 맹세나 이 신실성을 강조하고자 할 때 대부분 하나님의 그리고 하나님과 상대방의 전 인격과 존재를 거기에 걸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표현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살아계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살아있는 그 생명에 내가 맹세합니다 라는 이런 단어들을, 이런 표현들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당시 사람들이 행했던 바로 이 일반적인 맹세의 형식을 따라서 자신을 띄워놓으려는 스승에게 답을 전하면서 스승 엘리야를 떠나지 않습니다. 엘리야를 따라가게 됩니다. 엘리사와 함께 어디로 갑니까? 벧엘로 자리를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벧엘에 도착하고 보니까 그곳에는 또 다른 엘리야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여러 선지자들도 엘리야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제자들도 엘리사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지요. 당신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까? 나도 알고 있으니 경솔하게 굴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죠? 잠잠하라, 잠잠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벧엘에서 또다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리고로, 벧엘에서 여리고로 또다시 이동을 합니다. 이번에도 혼자 길을 떠나라고 했지만 이번에도 역시 제자 엘리사가 따라 나섰습니다. 그렇게 여리고에 도착하고 보니 여리고에 있는 그 제자들도 엘리야에 대한 소식을 익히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벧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여리고의 선지자들도 제자들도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저 하늘로 머리 위로 데려가는 소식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보면 엘리야의 승천은 그 전부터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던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들도 벧엘의 선지자들과 동일한 질문을 엘리사에게 합니다. 똑같은 말로 대답을 하죠. 나도 아노니 너희는 제발 잠잠하라. 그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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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게 합니까? 다른 곳? 그렇죠. 이번에도 역시나 엘리사가 따라 나섰습니다. 요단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길갈과 벧엘로, 그리고 여리고로, 그리고 오늘 자 마지막 요단으로 갑니다. 요단으로 가는 동안에 엘리야와 엘리사는 거듭되는 말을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자신을 따르지 말라는 이 권면을 듣지 않고 끝까지 맹세하면서 하나님 이름을 두고 당신의 생명에 내가 맹세하노니 내가 끝까지 당신 죽는 그곳까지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비록 자신의 말을 듣지 않지만 자신에게 충성을 다하는 이 제자 엘리사의 모습을 보면서 엘리야가 어찌 그에게 깊은 애정을 느끼지 못할 수가 있겠습니까? 깊은 애정과 당신을 향한 충성심을 그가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는 마침내 두 사람은 요단강에 도착을 합니다. 이제 강을 건너야 합니다. 엘리야는 입고 있는 겉옷을 벗어서 강물을 내리쳤습니다. 자, 그러자 놀랍게도 요단강이 갈라지면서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보던 장면이 또다시 등장을 하고 있지요. 출애굽 당시 모세가 지팡이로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게 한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의 엘리야도 자신의 벗옷을 걷어서 이 강물을 건너갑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갈라져 마른 그 강바닥을 밟으며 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지팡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로서의 그 권력, 여러분 그 권위를 상징하고 있다면 오늘 지금 엘리야의 겉옷은 선지자의 직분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와 엘리사가 이 마른 요단강을 건너는 모습을 오늘 말씀해 보니까 50명이나 되는 제자들이 건너편에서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엘리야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평상시에도 얼마나 추종하며 따랐겠습니까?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멀리서 스승 엘리야의 모습을 한 번만이라도, 단 한 번만이라도 더 보기 위해서 따라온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지금 이 신비로운 동행을 바라보는, 물이 갈라져 그것을 건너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이 50명의 제자들은 곧 이어서 엘리야의 최후를 목격한 증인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승천을 각각 흩어져 세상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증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모세의 홍해 사건과 여호수아의 요단강 사건은 여러분 새로운 시대를 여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모세가 홍해를 건너감으로써 애굽에서의 종살이를 마치게 되는 그 마침표를 찍게 되었고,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감으로써 모세의 후계자로서의 자리매김을 하고 가나안 정복의 첫 발을 내딛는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엘리야의 이 요단강 사건 역시 새로운 시대를 여는 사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엘리야 개인적으로는 이 땅에서의 사명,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진 모든 사명들을 이제 다 마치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엘리야를 대신할 또 다른 영적인 지도자를 맞이해야 되는 시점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가기 무섭게 그의 제자 엘리사에게 질문을 하기를, 내가 떠나기 전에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해 보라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그의 요구사항을 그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요구합니까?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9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9절. 자, 9절의 말씀을 보니까 어떻게 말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갑절의 영적인 권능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갑절, 숫자적으로 두 배, 단순히 숫자적인 두 배를 달라는 그런 뜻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여러분, 유산을 상속할 때에 누구에게 유산을 많이 상속합니까? 장자에게 그 유산을 두 배로 그것을 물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형제가 3명이라면 장자에게 50%, 둘째, 셋째에게 각각 25%를 물려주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이 하시는 역사의 갑절을 달라는 이 요청은 무엇을 말합니까? 자신을 영적인 장자로 세워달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장자로, 엘리야의 후계자로 인정해 달라는 그런 의미가 이 말씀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스승이 가진 그 영적인 능력을 자신도 가지고 스승이 걸어갔던 그 선지자의 길을 내 자신도 그대로 걸어가고 싶다는 그 의지의 표현을 돌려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일에 대해서 나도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열심을 나타나면서 스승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받기를 원하는 이 자신의 간절한 마음을 지금 그렇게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것을 누가 해줄 수 있습니까? 그의 스승 엘리야가 독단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엘리야의 영적인 권능과 성령이 하시는 이 역사는요, 물론 엘리야가 했지만 엘리야가 일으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그러한 역사를 일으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엘리야가 그 권능을 자기 맘대로 엘리사에게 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그것은 내가 할 수 없다, 안 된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문제를 결정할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자, 오늘 본문의 10절 말씀을 볼까요? 10절 말씀.
자, 너의 요청에 대한 응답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여러분, 마이크 좀만 줄여주세요. 울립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엘리야가 승천하시는 그 모습을 어떻게 한다고요? 너의 눈으로 보게 해 주시면. 그러니까 다른 표현으로 엘리사가 자신의 소원을 이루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들을 너의 눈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보고 싶다고 아무나 볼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만 되는 특별한 은혜가 있어야만 그 일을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자, 과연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어떻게 대답해 주셨습니까? 응답해 주셨습니까? 아니면 거절해 주셨습니까? 자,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11절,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제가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니지만 이어지는 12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12절 말씀. 자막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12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엘리사가 어떻게 했습니까? 보고 소리를 질렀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엘리사는 엘리야가 승천하는 모습을 자신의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성령이 하시는 역사의 갑절을 주시겠다고 그것에 대한 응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를 엘리야의 영적인 장자로, 엘리야의 사역을 이어갈 후계자로 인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엘리야에게 엘리사를 후임자로 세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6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이때부터 이미 엘리야의 후임자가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후임자지 후계자는 아니었다는 것이지요. 후임자와 후계자는 엄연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후임자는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저 단순히 여러분 전임자 다음으로 임무를 맡아서 하는 사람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일만 하면 되는 게 후임자입니다. 업무 외에는 전임자와 그 어떤 것들을 계승할 필요도 없는 것이 후임자의 역할입니다. 자, 엘리야와 엘리사의 관계에 대입을 한다면 엘리야의 후임자가 된다는 것은요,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선지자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굳이 엘리야의 그 영적인 장자가 될 필요는 없는 것이지요. 성령이 하시는 역사의 갑절을 물려받을 필요는 더더욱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후계자는 후임자와 엄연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후계자는 전임자의 임무는 물론이고 전임자의 정신까지도 물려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임자는 여러 명이 될 수 있지만 후계자는 단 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한 사람만이 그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전임자의 역할만 이어받을 사람은 얼마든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을 찾아서 그 자리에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정신까지 계승할 사람을 찾는 것은 큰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엘리사는 엘리야의 후임자였습니다. 후임자로서 그 역할을 물론 열심히 수행해 왔습니다. 물론 하나님께 열심히 하는 그 일들 가운데 선지자로서 쓰임도 받았습니다. 사실 이것만 해도 정말 귀하고 복되고 여러분 아주 값진 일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여기에 후임자로 머물고 싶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은혜를 그가 사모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더욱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갑절로 나에게 임하기를 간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니지만 이어지는 그 이후의 말씀도 우리가 몇 절 좀 찾아서 보려고 하는데요. 자, 2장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돌로 찢고 자, 13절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자, 14절입니다. 엘리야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여러분, 얼마 전에 그의 스승 엘리야와 함께 놀라운 기적을 그가 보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 놀라운 기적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엘리사가 그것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엘리사가 그의 스승 엘리야와 동일한 사건을 행하도록 역사하셔서 이제 엘리사를 명실상부한 엘리야의 후계자로 세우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종이 된 것을 다시 한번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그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엘리야의 승천은 그의 제자들 사이에 모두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엘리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그 사실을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 엘리야의 후계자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매달린 사람은 누구입니까? 단 한 사람, 엘리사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그 영적인 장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의 뒤를 잇는 후계자가 되기를 사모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하시는 그 역사의 갑절을 하나님께 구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그런 엘리사의 간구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뿌린 대로 거두시게 하는 분이십니다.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들이 수없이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여러분은 성령 충만을 주님 앞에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신의 신앙의 성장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풍성하게 저와 여러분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사명자로 살고 사명자로서의 계승을 우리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부르신 사명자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맡겨주신 그 일을 모두 다 맞춰놓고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그 사명자의 자리를 물려주게 됩니다. 엘리사는 사명자로 살아왔고 더욱 귀하게 쓰임받기를 사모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자리까지, 후계자의 자리까지 이어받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엘리야와 엘리사가 보여준 이 신앙의 모범을 우리도 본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이 귀한 믿음을 유산으로 그들에게 남겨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에게 이 믿음을 물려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부모된 우리도 사명자로 살아야 되고 또 사명의 그 자리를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되고, 교회에서는 기성세대가 다음 세대들에게, 중직자가 초신자에게, 교사가 학생에게, 신앙의 선배가 신앙의 후배들에게 이 사명의 자리를 계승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일에 이러한 물려주는, 계승하는 이 일이 실패로 끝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교회가 기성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자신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지 못하고 그 일들이 실패로 끝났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도 이 땅 가운데 아이들이 없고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수없이 많이 있는데, 이제 곧 10년, 20년 후에 우리 로뎀교회 본당에 머리가 희끗희끗한 50대 이상 60, 70, 80 연세가 많으신 분들만 교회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 학교가 없습니다. 노인 학교만 계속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이 사실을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전 세대의 신앙을 다음 세대로 제대로 계승하지 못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에 빠져듭니다. 그리고 사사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세대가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사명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명의 자리를 다음 세대에게 반드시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의 다른 제자들처럼 그저 따라다녀서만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전 세대와 다음 세대 모두에게 재앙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엘리야처럼 사명의 자리를 물려주고 또 엘리사처럼 사명의 자리를 이어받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원해야 되겠습니까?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위해서 여러분 그것을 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사의 말처럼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나에게도 좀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무엇을 우리가 바라야 될까요? 오늘 엘리야와 엘리사처럼 주님이 주신 그 사명, 그 직분을 우리가 충실히 감당하고 나를 통해서 다음 세대에 또 다른 사명자가 세워지기를 우리가 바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그 은혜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로뎀교회 안에 풍성하게 가득 차고 흘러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